네, 반갑습니다. 브릭아부지입니다. 그동안에도 잘 지내셨죠? 오늘이 벌써 세 번째 리뷰인데요. 오늘 소개할 제품은 부쉬 비행기입니다. 우선 부쉬의 경비행기에 대해서 잠깐만 언급하자면 경비행기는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실용성 중심의 경비행기고, 두 번째는 레저 및 교육용 경비행기, 그리고 마지막은 상업 및 여행용 경비행기가 있습니다. 실용성 경비행기는 작업과 운송을 위해서 설계된 비행기고요. 레저 및 교육용 경비행기는 이름 그대로 교육과 레저를 즐기는데 최적화된 비행기예요. 마지막으로 상업 및 여행용 경비행기는 비즈니스와 여행을 위한 고급스럽고 효율적인 경비행기거든요. 오늘 소개할 부쉬 비행기는 첫 번째인 실용성 중심의 경비행기인데요. 비포장 활주로나 모래사장, 그리고 물가에서도 작동을 할 수 있도록 설계가 되었습니다. 오지의 물품 운송과 인명구조에도 사용하는 경비행기인데요. 레고로 발매가 된 부쉬 비행기도 얼룩말 무늬의 스티커가 있는 것으로 보면 야생 생태계 보존 역할 임무를 맡은 비행기인 것 같습니다. 저도 이렇게 경비행기에 대해서 배우고 나니까 조립하는 게 더 재밌었는데요. 자, 이제 제품에 대해서 함께 살펴볼게요. 우선 박스의 아트를 보면 아래쪽에 동물들이 있는데요. 야생을 날고 있는 모습인 것 같죠. 뒷면은 랜딩 모습과 제품의 특징이 있습니다. 박스 안에는 비닐 패키징으로 되어 있고 넘버링은 오 번까지 있어요. 스티커는 얼룩말 스티커로 나타내 주었고요. 설명서는 제품의 특징은 없고 뒷장에 브릭 품번이 있어요. 자, 이제 조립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기체의 프레임과 기어부를 만들어 주는데요. 우선 프레임의 한쪽을 만들어 줍니다. 자, 이제 기어부를 만드는데 양쪽에 기어를 장착하고 중앙에 커다란 기어를 넣어줘요. 아직은 어떻게 기어들이 작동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상단에 기어를 끼워주고 여기에 움직이는 기어를 기어 사이에 놓으면 돼요. 이 기어가 움직여서 작동을 하게 만드는 원리인데요. 우선 프레임에 장착을 하면 이런 구조입니다. 렉기어를 뒤집어서 좌우로 움직임을 주는데요. 꼬리 쪽까지 연결되는 프레임을 장착하고 고무줄을 연결하면 이렇게 레버가 만들어져요. 고무줄을 사용하니까 한쪽 방향으로만 힘이 전달되게 만들었죠. 자, 마지막으로 프레임에 장착해주면 첫 번째 단계는 마무리가 됩니다. 두 번째 단계는 엔진과 기체의 메인 프레임을 완성하는데요. 엔진은 크랭크 디스크 브레이크를 사용했고요. 엔진 커버를 아래쪽에 장착을 해줘요. 조립의 편의성을 위해서 기체의 바닥 부분에서 우리가 작업을 하고 있는 거예요. 반대쪽 기어부 프레임도 장착을 해주고 외부 프레임도 장착을 하면 비행기의 몸체 프레임은 완성이 됩니다. 이제 엔진 쪽의 피스톤을 양쪽으로 크랭크 디스크 브레이크에 결합을 하고요. 프로펠러를 장착해주면 두 번째 단계도 마무리가 돼요. 프로펠러 작동은 오른쪽 레버를 눌러서 작동이 되고요. 작동은 회색 기어가 안쪽에 녹색 기어와 연결이 되어서 작동이 되죠. 회색 기어를 떼면 프로펠러가 작동이 되지 않습니다. 근데 이거 정말 재밌어요. 이렇게 계속 눌러보는 재미가 있더라고요. 자, 마지막 세 번째 단계는 기체를 완성하는데요. 얼룩말 스티커를 붙인 날개 패널을 장착을 하고요. 랜딩 바퀴를 장착할 프레임도 부착을 해줍니다.
날개는 몇 가지 브릭을 조립해서 완성이 되고, 완성된 모듈은 메인 프레임에 고정을 시켜주면 돼요. 그런 다음에 aileron을 표현한 브릭을 추가로 장착을 해주고 날개의 끝도 날개 브릭으로 마무리를 하면 됩니다. 랜딩 바퀴도 장착을 해주고 날개 쪽에 스티커도 붙여줄게요. 마지막으로 꼬리 날개를 만들어주면 되는데, 먼저 axle로 만든 수직 안정판을 부착해주고 수평 안전판은 이렇게 간단하게 조립하면 되고요. 이제 기체에 결착을 시켜주면 부쉬 비행기는 완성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조립을 해봤는데요. 비행기의 구조가 단순해서 조립하는 데는 어렵지가 않았습니다. 하지만 조립하는 과정이나 기믹들은 아주 훌륭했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특히 레버를 눌러서 프로펠러를 작동하는 방법은 테크닉을 처음 접하신 분들에게는 아주 좋은 제품이 될 것 같습니다. 비행기를 조립하시다가 지루하다고 생각이 들면 리브리커블에서 삼륜차로도 만들 수가 있으니까요. 필요하시다면 확인해 보셔서 설명서 구매하셔서 조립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참 설명서는 하나로 삼천칠백 원 정도 하시니까요. 필요하시다면 구매하셔서 조립을 해보시길 바래요. 자, 이 비행기는 사만 구백 원에 판매를 하고 있고 사만 원대에 조립하는 것도 나쁘지는 않지만 비싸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할인할 때 구매하셨다가 꼭 조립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레고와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요. 행복하세요.